안녕하십니까, 성공하다입니다. 오늘 새벽 다우와 나스닥은 상승 마감을 했고요. 오늘 낮 우리 증시 양대 지수는 상승을 했습니다. 역시 이번에도 저는 세 종목을 가지고 왔고요. 에코마케팅, 종근당홀딩스, 가온미디어 이렇게 세 종목입니다. 이 중에서 종근당홀딩스와 가온미디어는 이미 앞에서 다룬 바가 있습니다. 오늘은 그냥 애프터 서비스 정도로 생각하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주지표를 분석합니다. 에코마케팅 거래량과 주가의 흐름을 보면 대략 divergence 비슷한 게 나타나긴 합니다. 하지만 오늘 장대 거래량으로 장대 양봉을 만들었고 앞으로도 그럴 가능성이 더 많아 보입니다. 종근당홀딩스 이것도 역시 divergence 비슷한 것이 보이는데요. 오늘 비교적 긴 거래량이 나오긴 했지만 이것은 짧단 좀 이상하고 조금 중간 정도의 양봉이 나오는데 그쳤습니다. 거래량이 계속 줄고 있기 때문에 상승하는 것은 무리가 있었는데요. 하지만 저는 종근당홀딩스의 다음 순서는 상승을 이어가는 것이라고 봅니다. 가온미디어 이것도 3거래를 보면 divergence입니다만 이건 너무 짧은 기간이기 때문에 divergence라고 논하기에는 부족함이 있습니다. 어쨌든 짧은 이상하고 오늘의 장대 거래량으로 인해서 일봉이 나왔는데요. 이것은 고점에서의 반락 패턴입니다. 하지만 이게 상승세를 이어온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고점에서 반락이라는 것은 우습고 그냥 상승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더 많습니다. 즉 거래량이 조금만 더 붙어준다면 오늘 나타난 이 일봉은, 이 도지는 상승세를 이어가는 그 가운데에 있던 하나의 과정으로 보는 것이 맞다고 봅니다. 다음은 복합 차트로 그 추세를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강세장인지 약세장인지를 좀 더 보겠습니다. 일단 에코마케팅의 복합 차트입니다. 현재 보시면 이건 보합장입니다. 에코마케팅 보합장이고요. 네. 다음 종근당홀딩스, 이거는 강세장입니다. 가온미디어 역시 강세장입니다. 그래서 에코마케팅, 종근당홀딩스, 가온미디어는 복합 차트를 볼 때, 즉 11개의 보조지표들의 합으로 보면 현재 강세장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에코마케팅부터 봅니다. 그물 차트인데요. 여기서 하나 짚고 넘어갈 것인데 뭐냐면 이것입니다. 즉 에코마케팅은 이미 오랜 기간 동안 상승에 상승을 거듭해온 종목이라는 것입니다. 조금 전에 세 종목이었던 전 HL사이언스가 그랬던 것처럼 여기에서는 에코마케팅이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즉 저 밑바닥부터, 즉 11,000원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4배 이상 올랐죠. 41,600원까지. 대박입니다. 대박. 다음은 종근당홀딩스. 그물 차트의 종근당홀딩스 역시 상승장이고요. 가온미디어, 이것도 상승장임을 알 수 있습니다. 가온미디어도 에코마케팅에 못지않은 그런 상승세를 이어왔습니다. 6,000에서 2배 정도 올라왔죠. 네, 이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네, 대단합니다. 네, 다음 그물 차트는 정리를 하고요. 다음은 대기 매물부터 보겠습니다. 대기 매물. 예. 가온미디어 상승 중, 종근당홀딩스 이것은 여기서는 보합장이 되겠습니다. 에코마케팅 강세장, 상승장이죠. 종근당홀딩스를 제외한 가온미디어와 에코마케팅은 강세장이고 종근당홀딩스는 보합장입니다. 근데 제가 조금 이따 말씀드릴 것이 있는데 뭐냐면 에코마케팅은 여기서는 강세장이지만 전반적인 흐름을 보시면 보합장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기억이 안 나는데 에코마케팅은 현재 보합장이 네, 맞습니다.
종근당홀딩스는 여기서는 보합장이지만 전반적으로 보면 강세장입니다. 예, 이렇게 넘어갑니다. 네, 다음 지표 추가 가격지표 일목균형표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를 더 본다고 말씀드렸는데 모멘텀 지표의 stochastic slow를 봅니다. 예, 강세장이죠. 종근당홀딩스 역시 강세장입니다. 가온미디어 역시 강세장이죠. 제가 이렇게 무슨 수로 이렇게 그냥 순간적으로 착착착 그 차트를 읽어가냐고 말씀하실 수 있을 텐데, 저는 이미 이것을 숙지했습니다. 앞에서 이 분석을 시작하기 전에 미리 예행 연습으로 그 추세의 또는 강세의 흐름을 파악해 두었기 때문에 바로바로 뜨면 알 수 있는 겁니다. 뭐 제가 대단한 것도 아니고 미리 미리 준비하는 준비성 때문이죠. 예, 다음 넘어갑니다. 네, 이번에는 제 가장 신뢰있게 여기는 볼린저 밴드와 MACD 추세지표의 MACD와 보면 알겠습니다. 예, 보시면 가온미디어 현재 강세장입니다. 종근당홀딩스 역시 강세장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 다음 가온미디어 아까 보지 않았나요? 나 한번 봤나? 기억이 안 나는데 가온미디어 역시 강세장입니다. 봤군요. 예. 에코마케팅을 놓쳤습니다. 에코마케팅 현재 여기서는 이게 보합장인 이유인데요. 여기서 보시면 매도 시그널이 나왔고 그 이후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코마케팅은 보합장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그런 이유입니다. 예, 좀 정리 좀 하고요. 이번에는 복합 차트가 아니라 특수 차트를 좀 보겠습니다. 역시 개곡선. 예, 매수 시그널이고요. 에코마케팅, 종근당홀딩스 역시 매수 시그널입니다. 가온미디어 네, 이것도 가온미디어의 경우에는 매수 시그널을 마감하는 단계입니다. 즉 매수 보류가 되겠습니다. 매수 보류. 하지만 가온미디어도 매수 시그널이기 때문에 어쨌든 매수 보류든 어쨌든 간에 매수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그 매도가 나온다는 건 아닙니다. 네, 여기까지 하고 정리를 하는데 분석에 꽂힌 목표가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에코마케팅 58,800원, 종근당홀딩스 23만원, 가온미디어 15,300원. 종근당홀딩스는 제가 이상해서 한 번 더 계산을 해봤는데 제가 틀린 게 아니라면 23만원이 높은 게 아니더라고요. 이 정도 가격까지는 가능합니다. 이는 특히 여기 보시다시피 쭉 PNF 차트가 위로 올라오고 있죠. 이러니 당연히 23만원이라는 가격대가 나옵니다. 예, 그렇고요. 다음은 재무 분석입니다. 재무 분석을 하기 전에 증권사별 목표가를 좀 보겠습니다. 가온미디어는 없고요. 종근당홀딩스는 역시 없네요. 이런 큰 회사가 없다니 희한하네요. 에코마케팅이 있습니다. 48,000원, 58,800원인데요, 저는. 예, 그래서 좀 차이가 납니다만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니죠. 10,000원 차이니까 뭐 판단하시는 거는 보시는 분들이 판단하시겠죠. 예, 여기까지고요. 다음은 재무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에코마케팅부터 재무 분석을 할 텐데요. 현재 살짝 고평가되어 있고 종근당홀딩스 역시 살짝 고평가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가온미디어는 현재 강세장이지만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온미디어는 저평가되어 있는 것으로 정리합니다. 여기까지고요. 끝으로 한 번 더 목표가를 살펴보고 끝내겠습니다. 에코마케팅 목표가 58,800원인데 현재는 보합장입니다. 그리고 살짝 고평가된 느낌이 있습니다. 종근당홀딩스 제가 아까 고평가를 말씀드렸는데 고평가 아닙니다. 이거 저평가입니다. 강세장이고 목표가는 23만원이지만 현재 저평가되어 있는 것으로 판단하겠습니다. 다음 가온미디어 15,300원인데요. 강세장이지만 현재 저평가된 것으로 판단합니다. 투자에 관한 모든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공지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매너입니다. 구독은 특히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성공하다였습니다.